Now and Forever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? 예, 첫 번째 마디 그려보도록 할게요. 예, 주법 적었는데 박자만 해볼까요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E and 아 이렇게 되죠. 코드 잡으시는 것은 G 코드인데 여기 솔하고 솔 두 개만 잡으실 거거든요. 그 다음 육 번하고 이 번 줄을 동시에, 그 다음에 삼 번, 그 다음에 일 번, 그 다음에 육 번 이렇게 칠 건데, 처음에 여기 있는 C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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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들어가고 솔, 솔, 솔이에요. 그죠? 솔솔한 노래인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. 쓰리 엔을 보시면 사 번하고 이 번 줄 동시에 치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미하고 도를 잡으실 건데, 그죠? 근데 이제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여기 hammering으로 할 거예요. 두 개를 hammering 하는 건 좀 처음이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미하고 도를 쓰리 엔 하실 겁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보면 원 and 투 and 쓰리 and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포 이 엔인데 보시면은 여기서 포 시작하셔가지고요, 그대로 한 칸 두 칸 이동하셔가지고 여기, 예, 여기서 E 들어가고 다시 와서 N 이렇게 할 거예요. 포, E, N이에요. 박자는 포, E, N, 나 이렇게 되는데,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게 여기가 이제 슬라이딩이거든요. 요거 두 개를 포하고 그냥 슬라이딩으로 E 가셔야 돼. 그다음 다시 돌아오시는 것은 포, E, N. 돌아오실 때도요, 그냥 돌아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포에 한 번만 치고 포, E, N, 나 이렇게. 그러니까 은근히 돌아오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힘을 주고 계셔야 돼요. 그죠? 그럼 쓰리부터 해보면 쓰리 엔, 포, E, N 이렇게 되죠. 원부터 해볼까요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, E, N. 좀 빨리 해볼까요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, E, N. 주의하실 게 치자마자 가는 게 아니라 포, E, N이라는 박자가 분명히 있어요. 포, E, N 들어가셔야 돼. 예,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그 다음도 박자가 똑같죠. 근데 이음줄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치고 나서 이음줄을 끌어주셔서 원이 없는 거예요. 여기도 이음줄이 있고요. 그럼 마지막에 어떻게 끝났냐면 포, E, N 이렇게 끝났잖아요. 그러면 포, E, N, 나 원까지 가만히 계시다가 원, N에 들어가시는 거예요. 첫 번째 마디에 포부터 해보면 four, E, and, 나, 원, and, 투 그리고 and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. 박자는 아시겠죠? 그럼 원 and부터 해보면 원 and 부분에서 미, 그 다음 투에서 여기 솔이죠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솔을 또 잡으시면서 솔 쳐주셔야 돼. 그리고 쓰리까지 끌어주신 다음에 쓰리 and에서 여기 있는 미 있죠? 여기까지 쳐주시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원 and부터 원 and, 투 and, 쓰리 and 이렇게 들어가요. 그 다음에 포 이에는 여기 있는 도를 포, 그 다음에 띄고 이, 그 다음에 솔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는 pulling을 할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치고 나서 포, 이 이렇게, 그 다음에 N 들어가시는 거죠. 포, 이, N. 원 and부터 해보면 원 and, 투 and, 쓰리 and, 포, 이, and 이렇게 들어가실 건데, 이 pulling을 하시더라도 여기 잡고 있는 손가락은 띄지 않으시는 걸로. 그래야지 음이 쭉 같이 연결되니까. 그럼 제가 첫 번째하고 두 번째 마디 연결해 보겠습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, E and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, E and. 좀 빨리 해볼까요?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, E and. 예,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 마디도 똑같고요.